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이제 오늘 뭘 해볼 거냐면 제가 준비한 것들은 좀 많은데 아무래도 그게 조건들이 좀 많이 필요하다 보니까 일단 좀 가볼까요? 일삼 번이 맛있긴 한데 아니요, 아니 넌 안돼. 쌍곡선? 이거를 먹고 뭔가를 가본다? 저 기가 막힌 아이디어가 떠올랐어요. 이거는 여러분들도 보고 깜짝 놀라실 수 있습니다. 제가 예전에 장난으로 돈을 엄청 많이 모아가지고 사 다시 일 라운드에 올인을 해서 사 코스트만 다 잡았거든요. 왜 그렇게 했냐면 이제 그 다음 라운드에 대격변이 나오면 큰 이득을 볼 수가 있어가지고 그런 무리수를 한번 뒀었는데 가본다. 자, 그리고 여기서 만약에 그럴 일은 없겠지만 검을 먹는다면 못 먹었고요. 그러면 아쉬운 대로 이거 만들게요. 자, 일단 사 코 한 개요. 진짜 이거 대격변 나오면 사고다 사고. 나 너무 기대돼. 아니 근데 이거 제가 지금 이성이 너무 많이 붙어가지고 오히려 안 좋은 것 같은데요? 루시아는 무조건 일성수 써야 되네. 일단 여기서 제가 이거를 사용할 순 없고 그냥 무난하게 조준경? 너 내려와. 지금 앞에는 든든하게 굉장히 잘 버티는데 얘가 너무 세. 그게 문제예요. 근데 여러분들, 제가 또 다시 생각을 해보니까 아니 만약에 제가 사 다시 일 라운드에 대격변한다고 돈을 다 썼는데 빠른 판단이 나오면 어떡해요? 선택해보자. 대격변을 의식할 거냐, 빠른 판단을 의식할 거냐, 뭐를 의식하는 게 맞을까? 확률적으로는 아니야, 확률 생각하지 마. 나오냐 안 나오냐 반반이야. 지를 거? 말 거. 일단 이제 좀 치워봐요 얘네들을. 다코만. 오케이, 정했다. 전 이거 올인 갈게요. 여기서 생각을 해봤는데 대격변을 노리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왜냐? 그게 더 꿀잼이니까. 자기가 너도 필요 없어. 그냥 안 나오면 말아. 그냥 거기서 접어. 거기서. 오케이. 대격변 나오면 대박이요. 중복 안 되는 것들 버려. 최대한 중복으로 많이 잡아주고. 오케이, 워이까지. 좋아. 근데 지금 상태를 봤을 때는 니코가 가장 가까워요. 그쵸? 좀만 더 써볼까?
벨베스. 이러면 이것도 이성 붙여놔요. 이번 판 대격변이 나오면 게임 터져요. 한번 볼게. 아, <laughs> 아 진짜 이럴 거였으면
죄값을 치.
아껴 써야 되는데, 그쵸? 그러면 그냥 얘 삼성을 빨리 찍는 걸로 만족을 해봐. 어떤데?
이건 내 차지야.
아니 황금 티켓이, 아오 진짜, 아 황금 티켓, 아, 아 스트레스 받아. 어. 황금 티켓 나올 줄 알았으면 이거 참았다가 진짜 그냥 다코 삼성 다 찍어보는 건데, 아 내가 왜 그랬지?
내 고통을 맛봐라.
사고 좀 쳐보실까? 어디 재밌게 만들어 보실까?
어떤데 이거? 야, 어떤데?
싸우는 거야.
레전드죠 여러분들. 휴. 사 다시 삼 라운드 다코 삼성 성공 했는데 괜찮은 거겠지? 그래, 창고학 있으니까 인정이야. 레전드를 써내려 갔습니다 여러분들. 음전자 먹어. 성배 처리해야겠다. 조합을 좀 안정적으로 좀 바꿔볼까요? 이거를? 아, 너무 예, 레전드였다.
사고 좀 쳐보실까?
올라가. 이제 침착해. 할 거 다 했어. 갑니다 여러분들. 한번 보여줘. 자, 스킬 한번 쓰고 바로 컷. 이것이 창고하게 삼성 니코, 거기에 성배 보너스요. 완벽 완벽. 이거 뭐 더 바꿀 필요 있나?
망치가 알아서 싸우는 거예요. 뿐이죠.
아, 요런 정도로? 다음에는 사코 삼성 여덟 개 찍는 거를 좀 해보고 갑니다. 룰루덱 귀여워요. 바로 컷. 와우. 아니 제가 가지고 있는 게 이게 창고학이어가지고 여기는 다 절대 못 이기겠다. 아 근데 이거 한번 이렇게 하니까 자꾸 이거 하고 싶은데? 어 뭐야, 잠시만요 여러분들. 혹시 이거 저만 보이나요? 이쁜 그림이? 일단 무조건 이성배까지는 넣고 여기까지는 넣는데 혹시 정말 만약에 이따가 복원 같은 걸 하나 더 먹으면 재조합기로 빼보죠. 일단 가겠습니다. 이성배 복원까지 들어가가지고 어 그래도 용발이라 버티네. 레전드고요. 저 구인수도 한번 돌려버릴까? 사실 이런 것도 필요가 없죠? 일단 좀만 돌려볼게요. 사실 게 워낙 많아가지고.
악의 무리는 죗값을 치르리라.
주문 투척. 익살꾼이 있어야 될까? 굳이? 저는 없어도 된다고 봅니다.
결코 물러서지 않겠다.
이렇게 넣고 다들 구경 오네요. 신기하긴 할 거야. 나도 신기하니까. <laughs> 좋아, 바로 거 거기다 아이템까지 이게 적절해가지고 진짜 이거는 뭐 그냥 답이 없네요. 뭐 이거 어떡해. 그냥 일 등이네. 레이저단? 죽어요. 여기 피통이 좀 크죠? 응? 바로 터지고. 이런 친구는 언제나 환영. 안녕히 가시고요. 커트.
법이 안 통하면
일단 데캡을 좀 먹어보고요. 저 데캡을 안 넣어줄 거예요. 어? 아, 나 이런 못 참는데? 찬과 돌려보겠습니다, 여러분들. 도전. 가자. 어, 안돼. 아니, 이건 좀 괜찮아. 사실 찬템 중에 제일 좋은 게 이거죠. 진짜 완전 사기. 찬템 같은 경우는 특수효과들, 그러니까 이 서풍도 아군 전체 공속, 심장을 가져오게 되면 아군 전체 시작 마나 그런 것들이 다 붙어있어가지고, 근데 나는 좀 마음에 안 들 뿐이고. 가보겠습니다. 구 레벨. 아이고야, 구 레벨이 아니라 구십 레벨이었어도 이겼을 것 같아요. 는 무리수고요. 어? 이것 봐라. 육별 수호자를 넣어주겠습니다. 육별. 아니 그만 좀 구경 와요 여러분들. 어? 아니 아니요, 잘못 말했어요. 더 와주세요. 더 구경하러 와줘요. 이온이 있긴 하지만 이것도 같이 좀 쓰겠습니다. 그리고 업해서 딱히 뭐 할 건 없는데 그냥 이렇게 써볼까? 수고요. 이러면 육별 수호자를 넣어줘가지고 혹시나 이렇게 심장을 맞아도 금방 쓰고요. 그 다음에 스킬이 좀 삐기 나도 뭐 금방 마나가 차기 때문에 바로바로 쓰긴 해요. 별수호자로 얻는 마나는 맞아서 얻는 마나도 증가가 됩니다. 아주 오랜만에 진짜 어마어마한 트럭을 몰았네요. 신드라형 빨리 와. 일로와. 어디 갔어? 왜? 안 나와. 삐져. 어? 가보겠습니다. 무한대. 굉장히 때리는 맛이 좋은 친구들이죠? 모여있다 보니까. 잘못 터졌지만 육별수호자로 인해 한 번 더 바로 던져주고요. 오케이. 커트. 깔끔하게 이겼네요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은 대격변 운영을 한번 해봤는데 좋았습니다. 동적 방어? 이거를 도전한다? 이거 돌려야 돼. 사실 메카 따위는 필요 없었다? 더 필요 없는 거 나왔는데? <laughs> 아, 잠깐만요. 성배로 주문력을 올려? 안 될 것 같은데? 오, 이러면 좋아. 자, 살짝 가보자면 일단 앞에서 맞아가지고 체력 깎이고 이제 초월이 터지면 결국 저 레이저도 초월이 터지기 때문에 사실상 육 레이저랑 똑같아요. 완기했고 받는 피해 감소 육십사 퍼센트. 근데 용발은 못 이기겠는데요? <laughs> 아, 잠깐만. 아, 용발은 좀 선 넘는데? 그래도 일단 그 자방체로 체력을 좀 올리고 있어가지고. 어, 뭐야? 이것이 초월인가? 진짜 초월해버렸네요. 아, 아니구나. 생각해보니까 이게 삼성돼가지고 다시 계산해볼게요. 다시 계산해보면 육십사 똑같네. 구 퍼센트. 그러면 결국 주문력 오당 일 퍼센트 피해 감소가 늘어나는 건데 메카가 들어갔으면 얼마야? 십이. 십이 퍼센트가 더 늘었을 것 같습니다. 칠십육 퍼센트? 아니다. 근데 이거는 초월이 맞긴 해요. 지금 보면. <laughs> 이 맛에 하는 거죠. 도전. 못해요. 그래도 형이 스킬 한번 쓰면 이 안 좋은 상황이 달라질 수 있는데 바로 죽어버렸고요. 아, 내가 한 번만 써주지. 혹시 되나 혹시 그래도? 나 오레이저 일단 초월 터지고 빨리 터져. 터졌고 용발만 어떻게 잡으면 되는데 잡았고 구원 한번 받았고 광역들 막아주고 잡았고 좋아. 이걸 이깁니다 여러분들. 휴.
이러면 어떨까요? 되지 않을까? 그래도 모데가 궁 한 번 쓰면 확실히, 확실히 좀 달라가지고. 오케이. 아, 근데 저 레오나는 못 이기는데 지난번에 했을 때. 아, 다른 건 몰라도 레오나만 어떻게 안 될까요? 아, 고정딜인데 얘는 아파! 안돼! 아니 이게 고정딜 진짜 레오나만 없으면 일 등 했다 이거. 좀 아쉬운데 한 번 더 해볼까?